지금 이 친구가 밥을 안 먹었어요. 며칠 밥을 안 먹어서 제가 귀뚜라미 가져왔거든요. 지금 이거는 근데 조그만 귀뚜라미여서 머리를 따, 따로 따지는 않거든요. 근데 일단 한번 여기 한번 맛을 보게 하겠습니다. 건강해야 되니까. 어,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거 먹인데, 먹인데, 먹이. 오케이. 먹이에요. 음, 약간 먹이 반응이 보이네요. 약간은. 아? 고개를 돌려? 싫어 이거? 자, 이쪽으로 와봐. 이거 먹어봐. 어, 먹어봐. 아이! <laughs> 타지 말고. 발 빼, 발. 빼봐, 빼. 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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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요, 먹어, 먹어. 약간 먹이 반응 보일 것 같은데 안 먹는데? 안 먹어? 별로 안 먹으려고 그러네. 맛있을 것 같은데? 내가 먹을까? 내가 먹어? 먹이 반응이 지금은 없는데요. <laughs> 안 돼! 자, 먹어봐, 먹어. 억지로 먹이진 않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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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 지금 위를 뛰어 올라, 올라오려고만 하네. 자, 이거 먹어. 싫어? 반응이 내가 볼 때는 이 정도면 바퀴, 그, 바퀴벌레래. 바퀴벌레 먹이는 경우도 있던데요? 근데 이 정도면은 이거 귀뚜라미 지금 먹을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예, 귀뚜라미 먹을 생각이 없는 것 같아서 얘는 안 먹이겠습니다. 다른 친구 먹여야 되겠습니다. 안 먹었던 친구. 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일어섰어? 이거 먹어봐. 그럼 먹으면 올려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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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응은 없네요. 예, 먹이 반응 없어요. 휙휙 돌리네, 고개를. 다른 친구 먹을, 다른 친구 먹인다, 이거. 자, 이번엔 레드바이 친구. 얘는 지금 좀 많이 먹었었어요. 그동안에 며칠 사이에 많이 먹기도 먹어가지고 조금 덩치가 살짝 커진 것 같아요. 지금, 어, 귀뚜라미 이거, 어, 머리 띄어서 줘야 된다 이렇게는 하는데, 머리가 정말 딱딱해 보이거나 진짜 딱딱하고 좀 큰 것들은 그렇게 먹이면 안 되겠지만, 지금 작은 거라, 어, 얘 입질 온다. 그래서 머리까지 같이 해서 이렇게 준, 저는 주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카메라가 움직여서 얘가 먹이 반응 보이다가 잠깐 멈췄어.
먹어, 먹어, 이거 먹어. 너 어제 슈프 안 먹었더라, 너. 그래서 머리도 이렇게 주는 편인데, 만약에 머리가 정말 위험하다 이러면은 머리는 정말 떼어서, 다리랑 이런 거는 떼어서 줘야 되겠죠? 근데 지금까지 열아홉 마리 키우면서 얘네들 요렇게 조그만 것들은 주고 있거든요. 근데 어, 이거에 목에 걸려서 아파하거나 이런 친구들은 아직까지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다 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요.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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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래? 아, 이거, 이거 너랑 나랑 인내심 싸움이냐? 어? 레드바이야, 너랑 나랑 인내심 싸움이야? 맛있어, 이거. 맛있어. 너 내가 먹는다, 이거. 어? 근데 요게 조금 딱, 딱딱한, 이게 이 집게가 딱딱하면 안 돼서 좀 줄 때 조금 조심스럽더라고요. 잘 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집게를 꽉 깨물 때가 있더라고요. 그때 되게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자자자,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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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먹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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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너 어제 근데 슈프 왜 안 먹었냐? 슈프 안 먹었던데. 맛있게 탔는데도 안 먹었어. 응? 칼슘제 안 타서 안 먹었어? 지금 귀뚜라미 줄 줄 알고 안 먹은 거야? 어쨌든 어, 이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 보니까 좋네요. 깔끔하게 먹었네. 이 친구가 요 며칠, 며칠이 아니라 지금 맞아, 며칠? 이 친구가 한 한 달 사이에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귀뚜라미를 본격적으로 먹이기 시작을 하니까 이렇게 좀 큰 것 같아서 좀 많이 뿌듯하네요.